저 실례가 안 된다면 잠시 도움을 좀 청해도 될까요? 오랜만에 만나 뵈옵는 친척 언니 부부께 선물을 드리고 싶은데 언니 건 골랐는데 형부 건 어떤 걸 해야 할지 모르겠어서 한번 착용해 보셔줄 수 있으신지.
아, 저 그
어허, 이분이 누구신지 알고.
예? 제가 무슨 결례라도.
아닙니다. 이 정도면 되겠습니까?
그것보다는 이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.
감, 소, 소, 소.
나으리께서는 어느 곳이든 잘 어울리시는데 저희 형부께서는 어떠실지.
너도 뛰어!